안녕하세요, 벨하. 오늘은 여기 요 아기 녀석 얘를 가지고 얘 좀 뭐 암튼 뭐 할 건데요. 오늘은 벨 없이 할 겁니다. 얘를 오늘 좀 한번 괴롭혀 보겠습니다. 너 있어봐. 음, 얍. <laughs> 우선은요, 저 자식을 음, 아, 잠만요. 이건 어떻게 할까요? Doctor's gift to rock free souls가 뭔 소리냐? 뭐야 이게? 의사가 선물로 열어주면 시위 무료 많은 영혼. 뭔 소리야? 암튼 night one이네요. 일 일째. Feed the baby. 뭘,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밥이나 줄게요. 먹어라. 아, 아, 얘 똥 쌌어. 너 그냥 여기, 여기, 여기 앉아있어. 기저귀 갖고 올게. 에이, 안 집혀져. 일로와, 너 이 자식. 거 있어. 뭐야? 어? 뭐야, 어딨어? 없는데? 일, 일단 what the fuck? 왜 너 왜 여기 있냐? 너 이, 아, 참네? 어휴, 씨. <coughs> 제가 감기라 갖고 일단은 얘 재우러 갑시다. 우와, 귀여워. <laughs> 잘 자. 내가 선물로 이것도 줄게. 안고 자.
이것도 읽어. Storybook and sit down. 뭐라고?
Across the shore, in distant lands, where dark stars hung the prince was fast asleep until a cat jumped on his bed.
I found a secret garden,
said the cat with much delight. Excitedly they ran outside, explorers in the night. They walked through the golden garden gate.
Look at the pretty trees.
They walked along the pretty pebble path.
Look at the colorful flowers.
They walked past the fabulous flowing fountain.
Look at the dancing water. Look, look, look.
But the prince didn't like the garden and started kicking down the trees. He dug up flowers, grabbed the hedges, and pulled off all the leaves. He ruined everything for fun. The cat watched on in fear.
What a mistake I made,
the cat cried out.
I should never have brought him here.
뭐 잔다, 쟤. 잘 있어라. <clears throat> Watch 티비 on the sofa. 근데 저 고양이 왜 자꾸 빛나는 거지? 어, 잤다. 어, 애기 일났다. 무서운데 들어가기. 이게 공포게임? 뭐야, 왜 문 열려있어? 애 어디 갔어? 뭐야? 야, 엄마, 너 왜 나와있어? 어, 바보같이 생겼어. 베이비 다시, 얘, 얘 다시 재우라고? 아, 귀찮은데. 아, 좀 자, 자라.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에휴, 씨.
조시. Put the correct in the coat. 코트인지 뭔지 아씨 광고다. 에이, 잠만요. 아니야, 이거 보지 마요. 응? 그냥 멈출까요? 아니야, 귀찮아. 에라이. 에이, 좀만, 좀만, 좀만 기다려요. 됐다. Welcome back. 저 버르장머리 없는 저, 씨. 야마. 조씨. 잉. 집을 만한 거 없나? 제 머리 집어 던지고 싶은데. 나 몰라. 쟤 냅둬요, 그냥. 됐고, 전 고양이나 저 좀 죽일게요. 아까, 아까 그것처럼. 아, 저거 열나는 게 고양이 잡으라 그 소리구나. 요거. 아홉 more. So. 구, 아홉 개만 더. 무서워, 소리 줄일래요. 아, 무서워. 아니, 아니. 잠시만요, 여러분. 야, 여러분, 제가 파파고 써가지고 하나 알아보고 왔습니다. 네, 잠시만요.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네. 하다가 밥 먹고 온다고? 뭐야, 이게. 아, 매워. 애기, 아, 근데 제가 어디까지 했죠? 너 뭐야, 너 이 새끼.
Get bottle from. 저 영어 못함. 미안해, 아가. 아니지, 미안할 필요 없어. 내가 선물해줄게, 아가. 저게 뭔 소리야? 아, 잠만요, 여러분. 제가 영어를 못해갖고 제가 파파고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아, 안 돼, 초점. 이, 안 됐다. 자, 기다리세요. Get bottle from 머시기 저거를 할 거거든요. 냉장고에서 병을 가져오래요. 음, 있어봐. 아씨. 뭐노? 갇혔다. 오씨, 망했노? 아, 여러분, 아씨, 잠만. 망했어. 갇혔어. 어, 어떡하지?
아니, 문 닫혔다고요, 아씨. 살려줘, 살려줘요. 그만 울어, 이 새끼야. 잠깐, 방금 눈치 뭐야? 이거 어떻게 해요? Find the bottle. Bottle이 어디 있는데요? 방금 제 눈, 눈 시뻘개졌는데. 막사? 아, 더러워, 씨. 아우, 더러워. 나 또 갈 거지? 응, 알았어. 잘 가. What the fuck? 저 새끼. 아, 무서워. 소리 줄일래. 어허, 살려줘요. 응. 어디 갔어, 이 새끼. What the fuck?
여기 언제? 아, 나 무서워. 뭐야, 너 꿀꿀대 왜 여기 있어? 아니야, 여러분, 제가 무서워서 바이바이 할래요. 그럼, 벨바. 아이, 참.